안녕하세요. 윤희쌤의 자궁리셋 한의사 김윤희입니다. 저희 한의원에 갱년기 증상을 치료하러 이제 많이 오시는데요. 그 중에서 다른 질환이 의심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일단 제가 병원에 가서 이러이러한 검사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검사 결과에 따라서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갱년기 증상과 혼동하기 쉬운 질환 다섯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얼굴에 열이 오르면서 화끈거려요. 막 머리 쪽으로 땀도 많이 난다. 심장이 두근두근 빨리 뛰고 가슴이 벌렁거린다. 감정 조절이 잘 안 된다. 그래서 짜증과 우울이 반복된다. 자, 이런 증상이 보이면 누가 봐도 이게 갱년기 증상이잖아요. 그런데요, 이때 혼동하기 쉬운 질환이요, 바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말 그대로 갑상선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거죠. 이 갑상선 호르몬은 이 목 앞쪽에 나비 모양으로 생긴 갑상선에서 분비하는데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갑상선 호르몬이 우리 몸의 필요량보다 너무 많이 분비가 되면 신진대사가 지나치게 빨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런 증상들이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처럼 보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요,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치료하지 않고 장기간 방치하게 되면요, 고혈압이나 부정맥, 심부전과 같은 심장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증상만으로는 이게 갱년기 증상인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인지 명확하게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혈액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얼굴과 손발이 붓는다. 그리고 이유 없이 살이 찐다. 어, 자주 피곤하다. 어, 추위를 좀 많이 탄다. 그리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진다. 이런 증상이 오십 대 전후로 해서 나타나게 되면, 아, 내가 지금 갱년기에 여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그런가 보다, 혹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혼동하기 쉬운 질환이요, 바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는 다르게 갑상선 호르몬이 필요량보다 부족한 상태인 거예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은 보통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중년 여성들한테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요, 갱년기 증상으로 혼동해서 방치하기가 쉽습니다. 자, 세 번째, 월경 주기가 이 주에서 삼 주로 짧아졌다가 또 두 달에서 세 달로 길어졌다가 또 월경량이 많았다가 적었다가 또 갑자기 월경열 덩어리가 많아진다거나 또 월경열 찌꺼기가 칠 일 이상 길게 오래 나온다거나 또 생리통이 갑자기 심해진다. 이런 증상이 오십 세 전후로 보이면요, 대부분 아, 내가 지금 이제 폐경하려고 그러나 보다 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이때 혼동하기 쉬운 질환이요, 바로 자궁근종, 자궁내막암입니다.
이 두 질환의 공통점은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관련이 있다는 건데요. 특히 완경 전후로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불균형해지면서 상대적으로 에스트로겐 과잉 상태가 됩니다. 근데 이 에스트로겐은 자궁 내막을 두껍게 해주기 때문에 자궁 내막에 이상이 생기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없었던 자궁 근종이 발생한다거나 혹은 원래는 작았던 근종이 급속도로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자궁 내막암도 발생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보통 완경하고 나면 자궁검진 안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잘못된 생각입니다. 근데 이게 증상만으로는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완경 전후로 더욱 산부인과에서 자궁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유방이 좀 부풀어 올라서 커지는 것 같다. 유방이 찌릿찌릿한 통증이 느껴진다. 혹은 멍울이 만져진다. 근데 이런 증상은 일반적으로 여성분들이 생리 전에 유방이 좀 찌릿찌릿한 이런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요. 아, 폐경할 때가 돼서 그런가 보다 라고 그냥 넘기는데요. 이때 혼동하기 쉬운 질환이 바로 유방암입니다. 실제로 완경 전후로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일정치 못해서 유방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는 흔하게 있는 일이기는 한데요. 저는 갱년기 환자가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면 유방 주변으로 이렇게 침을 놓아서 혈류순환을 좋게 해주면 이런 통증이 쉽게 풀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유방에 멍울이 만져지거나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오거나 또 유방에 불편감이 좀 심하게 느껴진다라고 하면 일단 유방암 검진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짜증이 자주 난다, 또 우울감이 자주 느껴진다, 눈물이 자주 난다, 무기력하다. 완경 전후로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로 인해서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면 이런 심리적인 변화가 급격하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때에 과거의 오래된 기억들이 다시 떠오르면서 눌러놨던 감정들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집에서 혼자 몇 시간씩 울었다라고도 하시고요. 또 남편을 보면 소리를 지르고 자녀를 봐도 화가 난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가족들이 아, 엄마 갱년기라 그런가 보다, 일단 피하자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때 혼동하기 쉬운 질환이 바로 진짜 우울증입니다. 얼굴이 무표정해지고 항상 피곤하고 일상생활을 할 수 없다거나 자살 충동을 느껴본 적이 있다라고 하면 실제로 우울증을 겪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방치하지 말고요. 정신건강의학과 상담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성들은 오십 세 전후로 이제 이전과는 다른 어떤 몸의 이상 반응이 나타나게 되면 자, 갱년기 때문이야 라고 하면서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가 큰 병을 놓칠 수 있습니다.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공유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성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